엠에이치엔.
결국 이대성 선수가 한국으로 돌아오는 과정에서 제도적 허점을 케이비엘 에프에이 제도적 허점을 좀 이용했다는 시선들이 분명히 있잖아요.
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. 근데 저는 제가 나간 상황 등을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첫 사례잖아요. 사실 케이비엘이라는 제도에서 해외 진출에 있어서 뭐 또 제도에 대한 아쉬움으로 또 얘기하는 건 그렇지만 뭐 케이비엘에 있어서 제, 나간 사람이 없잖아요. 이렇게 만들어 둬서 네, 임의 탈퇴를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다른 제도들이 있는데 오 년의 리스크를 선수가 안았잖아요. 제가 뭐 구단에서 도와줘서 잘 마무리됐고 그 부분에서 지금도 감사하고 네, 돌아왔고 근데 이건 사실 네, 보시기에 좀 따라서 해석 여지가 좀 있는 부분 아닐까요? 이 에프에이 계약에 관한 부분에서 선수가 해외 진출을 하는 데 있어서 오 년의 리스크를 안아야 되는 이 상황이, 그리고 제가 구단의 권리를 먼저 요청했, 의사를 드렸잖아요. 임의 탈퇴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구단에서 못하겠다고, 뭐 어떤 못하겠다기보다는 정중하게 말씀해 주셨어요. 존중해서 그건 좀 힘들 것 같다. 내부적으로 검토했는데 그런 상황에서 저는 오 년의 리스크에 놓인 거잖아요. 저도 있는 제도 안에서 좋은 방안을 하고 싶었지만 그게 제 권리가 아니었잖아요. 그건 구단에서 그렇게 선택을 하셨고 그런 선택에 따른 해외 진출로 저는 오 년 리스크를 안았잖아요. 네, 그 부분이 사실 이 사실의 이 제도에 있어서의 저는 본질 같은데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하시는지는 사실 뭐 모두가 다르죠. 입장 차이가 있으니까. 근데 이게 팩트인 것 같은데 제가 어떻게 후배들 앞길을 막나요?